K-pop 열풍 우리가 접수한다. Hallyu 여신 소녀시대와 Super Junior, miss A 등 이름만 들어도 쟁쟁한 국보급 스타들은 물론이고 중국, 일본, 태국 등 아시아 각국을 대표하는 탑스타들이 총출동한 이천십일 아시아송 페스티벌. 뭐니뭐니 해도 가수들의 인기 척도는 팬들의 함성소리. 가수들의 등장과 동시에 터져나오는 우레와 같은 함성소리로 인기도를 측정. 저희가 금은 동메달을 알아봤는데요. 국내외 사만여 명의 팬들이 한자리에 모인 지금 과연 쟁쟁한 K-pop 가수들 중에서 팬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가수는 누구였을까요? 동메달의 주인공, 세계의 여신으로 등극한 소녀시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녀시대입니다.
프랑스 파리 공연을 성공적으로 이끌며 세계적으로 화제가 됐었는데요. 오늘 참가한 여자 가수들 중 유일무이하게 메달을 획득한 소녀시대의 최고 데시벨은 과연 얼마일지. 기차가 지나갈 때 나는 소음인 백일 데시벨로 동메달 획득.
소녀시대가 어, 정말 멋진 가수분들과 한자리에 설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은메달을 차지한 K-pop 가수는 누구일까요? 은메달의 주인공은 아시아의 슈퍼스타 Super Junior입니다. 미나로 대만 음악 차트 육십 주 연속 일 위라는 대기록은 물론이고 세계 음반 판매량 순위 칠 위라는 기염을 토하면서 국내 스타를 넘어 세계적인 월드스타로 군림하고 있는데요. 국내외 팬들의 하나된 마음은 어느 정도일까요? 바로 자동차 경적 소리와 비슷한 백구 데시벨. 당당하게 황금의 메달을 획득한 가수가 있었으니 그 이름은 바로
My favorite group is Beast. Beast? Beast. Beast.
황금빛 금메달, 그 영광의 얼굴은 바로 비스트입니다. 무대 위에서 강렬한 카리스마는 기본, 수준급 무대 매너를 선보이면서 차세대 Hallyu 킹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아이돌 그룹으로 거듭나고 있어요. 네. 아시아 최고 가수 비스트!
그렇다면 금메달에 오른 비스트의 최고 데시벨은 자그마치 백십육 데시벨, 건물이 무너질 때 나는 소음과 같다는데요. 전 세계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며 금메달의 주인공에 오른 비스트.
감동받아서 보이자마자 울 뻔했어요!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는 Hallyu 스타들, 그들이 있어 자랑스럽습니다.
좋은 퍼포먼스로 여러분들을 다 쓰러뜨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어, 아시아 가수로서 너무나 영광이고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항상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는 유키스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키스였습니다.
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 twenty-four dot net.